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시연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토어팜에서 손미님이 구매해주신 All 곰듈이 이만 원치 랜덤박스랑 일반 랜덤박스 삼만 원치 주문 제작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두, 메이크업 두부 시리즈 개별 구매, 디저트 두부 시리즈 개별 구매 해주셨고, 그럼 한번 구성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구성은 제가 했어요. 알바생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상자를 보여줘갖고 그럼 이제 하나씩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wrapping지. 먼저 이거는 일반 랜덤박스 삼만 원치에 들어가는 로비어 wrapping지 한 세트랑, 이거는 고-, All 곰듈이 이만 박에 들어가는 wrapping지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가고, 곰, 일단 All 곰듈이 이만 원치 랜덤박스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이거 여기 wrapping지랑 세트인 모래놀이 곰듈이 한 권, 그다음에 목욕 시리즈 곰듈이 떡메모지를 각각 한 권씩 총 네 권 넣어드렸습니다. 다음엔 인스가 들어가는데, 인스는 라영님 출처 이번에 새로 대량양도 받은 거고, 목욕 시리즈 인스 한 세트랑 이렇게 곰듈이 도무송 네 세트, 곰듈이 도무송 네 세트, 다음에 이거 곰듈 천상, 이거 해리님 출처고 제 출처 가전제품 시리즈 이렇게 해서 네 세트, 그 다음에 라영님 출처, 제 출처 모래놀이, 요거 리본, 해머까지 해가지고 총 다섯 세트 이렇게
라영님 출처 이렇게 코아쿠토랑 라영님 출처, 라영님 출처, 라영님 출처, 라영님 출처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곰둥이 도무송들 들어갑니다.
다음에는 이거 제 출처 게임페인 곰듈이 미니 떡메모지 한 권이랑
제 출처 곰둥, 곰둥이 포토카드들이 한 세트씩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All 곰듈이 랜덤박스 구성은 끝이 났고, 이제 일반 랜덤박스 삼만 원치 구매해주신 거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제 출처 메모리
일기장 대떡 메모지 한 권이랑
이거는 랜덤 박스에 거의 안 들어갔었어요.
이거 두부짜장님 출처 피망까기 이 버전, 두부짜장님 출처 여운양,
빙글님 출처 키위 제 베이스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고,
이거 서련님 출처 이렇게
음료수 시리즈 두부 인스랑 제 출처 동물자모 떡메모지 한 권, 제 출처 치즈가 좋아 찍찍 보라 버전, 제 출처 곰듈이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이거 옌소님 출처 스타 보리 한 세트랑 이거 제 출처 우주 포포냥 한 권, 이거 서련님 출처 타코야키 두부,
꼬잉 언니 출처 초밥,
초밥 머리띠 초밥 시리즈, 이거 제 출처 파스 포포냥,
<laughs> 제 출처 메모리
추잉껌,
이거 집순이
도토링,
로미님 출처 이거 팔십팔 사이즈
도무송이고 한 세트, 그 다음에 이거 제 출처 투명 재질 로비어 미니인스 한 세트 들어갑니다. 제 출처 요거 경찰 로비어 한 세트랑 요거 제 출처 보리 미니 떡메 한 권, 제 출처 모찌 미니 떡메 한 권, 제 출처 뽀, 뽀도 미니 떡메 모자 한 권이랑 그 다음에 두부짜장이님 출처 이렇게 삐 포토카드 한 세트, 두부짜장이님 출처 포토카드 이렇게 한 세트씩, 제 출처 마피아 포토카드 한 세트까지 해서 들어갑니다.
이제 도무송 소개시켜드릴
소개시켜드릴 건데, 도무송으로는 일단 앵꼬님 노안 피크닉 요거 두부짜장님 출처 한 세트 넣어드렸고, 제 출처 요거 강아지집 베어랑
이거 두부짜장님 출처 모찌,
제 출처 까요, 제 출처 뽀두, 제 출처 펭귄 로비어 한 세트랑 다음에는 요거 애기 두부 설현님 출처, 설현님 출처 마리모 두부, 뽀밍 언니 출처 포포냥, 제 출처 게임기 로비어, 제 출처 키드보드 한 세트랑 제 출처 요거 메모리 딸기맛 인물 한 세트, 다음에 제 출처 요거 치즈가 좋아 찍찍 로비어 도무송, 토시님 출처 매화수,
요거는 옌솔님 출처 흑세라복,
세라복.
그거 이 뽀밍 언니 출처 요거 마술사 파랑 버전 로비어랑 요거 해솔 언니 출처 한 세트랑 제 출처 모리모리 솜, 솜사탕 맛 음료수팩, 이거 제 출처 후후보드 한 세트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거 뽀밍 언니 출처 키위새 B 도무송 한 세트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구성은 끝이 나지 않았고 제 출처 치즈가 좋아 찍찍 소봉투 한 세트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구성은 끝이 났고 이제 개별 구매해주신 거 소개시켜드릴게요. 개별 구매로는 이렇게 설현님 출처 두부 실스를 각각 한 세트씩, 아, 한 장씩 해주셨고, 다음에는 이제 덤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구매를
먼저 일단 스토어팜에서 기본적으로 들어, 스토어팜에서 오만 원 이상 구매해주시면 들어가는 도무송 다섯 개 덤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 출처 여행을 떠나요 보라 버전, 이건
얘는 이제 수봉 접고선요. 여기 여행을 떠나요가 wrapping지가 여행을 떠나요 wrapping지거든요. 이거 붙이면은 예뻐요. <laughs>
설현님 출처 요거 회사원 두부, 제 출처 캔디님 도안, 요거 핑카요님 출처 B, 이거 민트맛 모리 추잉, 이렇게 해서 오만 원 이상 구매하면 드리는 랜덤 도무송 다섯 세트 넣어드렸고, 이제 저희가 그냥 드리는 덤이고요.
먼저 이거 해솔 언니 출처 요런
로비어 한 세트랑 라영님 출처 붕어빵 곰둥이 한 세트, 제 출처 파 말랑이 한 세트, 제 출처 요런 몽초님 도안 한 세트, 제 출처 마피아 여자 버전 한 세트랑 이거 제 출처 이번에 신상인데 이건 사이즈가 되게 작아요. 요거 한 세트랑 그다음에 제 출처 곰둥이 마감용,
그리고 고등인 포카랑 마피아 여자 버전 포토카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덤 넣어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진짜 마지막으로 이렇게 All 메모리 음료수 시리즈 믹스팩 열 장까지 해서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덤까지 다 소개를 시켜드렸고, 다음에 이제 저희가 드리는 먹거리 소개시켜드릴게요. 먼저 막기차를 한 개 넣어드렸습니다. 여기다 넣어. 여기다 넣고, 다음에는 이번에 또 새로 시킨 요거 포포 한 개랑, 그다음에 여기 플레이 젤리 미니쭈 쿠폰 명함, 여기 구매 감사합니다 쪽지까지 해가지고
어디다 넣어야 되지?
거기 앞에 그냥 넣으세요. 이렇게.
여기?
네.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스토어팜에서 손미님이 맡겨주신 All 곰둥이 이만 원 랜덤박스랑 삼만 원 랜덤박스 구성 영상이었고요.
고요. 주문 제작 원하시는 분 설명 참고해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